자, 매물 현황 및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매물 번호는 017번이고요. 경남 남해군 삼동면 바닷가의 절벽 위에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약 1000여 평 정도 되는 대지 위에 물건이 위치하고 있고요. 연면적은 약 220여 평 정도 됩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고요. 건물의 골조는 철근 콘크리트 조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근령은 3년 정도 되는 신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난방은 가스로 하고요. 방향은 남해 앵강만 바다를 정면으로 보고 있는 정남향으로 전 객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자, 본 물건의 특징 및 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화이트 색상의 블랙으로 포인트를 준 북유럽풍의 프라이빗한 풀빌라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남해 관광지 밀집 지역에 본 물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독일마을, 원예예술촌, 미조항, 상주해수욕장, 검산보리암 등 관광객 유입이 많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전객실이 바다 전망을 보고 있고요. 총 객실 수는 7개 실입니다. 물론 전객실이 야외 스파가 설치되어 있고요. 객실은 평형이 약 35평 정도 되는 가족실 또는 단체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남해안에서 주로 많이 잡히는 우럭, 감성돔, 볼락 등 이런 어종들의 낚시 포인트가 바로 펜션 앞에 있는 갯바위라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 낚시를 좋아하는 강태공들께서 굉장히 자주 이용하는 그런 펜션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나안TV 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러분 보시면 탁 트인 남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조금 귀한데요. 가족 룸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방, 룸이 두 개, 그 다음에 거실 이런 형태로 바로 절벽 위에 지어져 있는 그런 펜션이 되겠습니다. 풀빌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별 수영장에 개별 스파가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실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건물도 이쪽에서 건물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바로 바다 위 절벽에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건물 외관도 멋진 그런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다 밑에, 물건 밑에는 절벽이고요. 그래서 영구적으로 남해 바다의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갔어요. 펜션 내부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에 각 동이 지금 3개의 동으로 되어 있는데 동마다 충분히 주차 공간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동부터 한번 볼까요? 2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인테리어가 모던하고요. 아주 깨끗한 그런 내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을 보면 침실이 있습니다. 네, 통창으로 바로 여기서 갯바위가 보이나요? 네, 바로 갯바위가 한눈에 발 밑에 펼쳐지는 그런 경관이고요. 이렇게 침대가 놓여 있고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 다 바다 view가 다 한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굉장히 큰 테라스가 바로 남해 바다를 발밑에 두고 이렇게 펼쳐집니다. 자, 여기 이 공간은 보시게 되면 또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식사하실 수 있도록 식탁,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가족실답게 냉장고도 용량이 큰 걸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욕실이 이렇게 욕실이 굉장히 깨끗하고 크죠? 네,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도 룸이 있습니다. 이쪽 룸 침대 놓여 있고요. 여기도 남해 바다가 다 보이네요. 이쪽으로 한눈에 남해 바다가 보이고, 방 안쪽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천정도 히노키로 이렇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1층 객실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1층으로 내려왔는데요. 2층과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큰 거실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또 좌측에 이렇게 룸이 있습니다. 네, 바로 바다 전망 잘 나오고요. 테라스 앞쪽에는 스파 하실 수 있도록 겨울 여름 할 것 없이 온수로 따뜻하게 스파 즐기실 수 있고요. 이쪽에 또 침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수영장이고요. 스파 수영장 단독으로 이 객실에 출숙하신 분만 사용하는 거니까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옆동하고는 또 칸막이가 되어 있어서 충분히 프라이빗한 공간을 즐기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쪽 행간을 보면 이쪽 문으로 나가면요, 바로 수영장, 스파 즐길 수 있고 남해 바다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역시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동시에 식사할 수 있도록 주방과 식탁이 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역시 다른 펜션하고 조금 다릅니다. 냉장고도 좀 고급 퀄리티의 대용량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바람이 지금 들어오는데요. 바깥 날씨 굉장히 더웠는데 너무 시원합니다. 자, 이쪽도 방을 한번 볼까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도 들어오시면 내부 방 안에도 별도로 또 욕실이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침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블라인드를 걷으면 여기서도 역시 바다 조망이 가능하겠죠. 네, 이쪽 창을 통해서 침실에서도 남해 바다 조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이쪽도 공동 욕실이 하나 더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자, 2층하고 구조는 비슷하지만 약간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동으로 이동해서 다른 객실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부터 갔다 와야 돼. 청소업체가 하는 것 같다. 네, 바로 옆동인데요. 옆동에 지금 저희는 3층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네, 금방 손님이 금방 나가신 것 같네요. 약간 더운 기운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이쪽으로 네, 퀸 사이즈 침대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네요. 네, 바다 조망이 멋진데 심심하지가 않네요. 멀리 무인도도 떠 있고요. 바로 앞에 남해 해송인지 육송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쁘게 쭉 뻗은 고고한 자태를 뽐내는 소나무도 이렇게 서 있고요. 자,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주방, 그 다음에 거실 굉장히 넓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완전히 뭐 여기 발을 디디면 바로 바다에 빠질 듯한 그런 느낌의 남해 바다. 갯바위들도 한눈에 들어오고요. 여기 포인트가 뭐 우럭 감성돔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자, 이쪽도 오른쪽에도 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야, 여기 뭐 한번 보십시오. 침대에 누워서 거의 뭐 180도가 바다가 펼쳐지는데요. 아주 멋집니다. 그 위에 이렇게 자태를 뽐내는 우리 소나무들이 또 몇 그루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이쪽에 화장실도 룸 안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뭐 집에 딱 들어오면 전체가 어느 방이나 거실이나 할 것 없이 남해 바다가 발밑에 한눈으로 펼쳐지는 정말 조망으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펜션 중에 그야말로 최고의 남해 바다 조망권을 확보한 그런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는 또 2층으로 이번에는, 죄송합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이쪽은 뒤쪽 산을 보면서 바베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예, 저희는 2층으로 다시 한번 내려왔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좌측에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잠깐만요. 불 한번 켜볼게요. 욕실이 꽤 크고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 이렇게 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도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디귿자로 되어 있네요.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도 꽤 넓습니다. 꽤 많은 인원들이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역시 여기도 바다 조망 압권이고요. 자, 이쪽 공간은 조금 다르네요. 3층하고. 네, 이쪽에 저쪽으로 스파가 설치되어 있고요. 스파 옆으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파 공간이 굉장히 크네요. 역시 단체 룸이라서 그런지 가족이 같이 스파를 즐기실 수 있도록 대형의 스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또 방이 또 하나 있네요.
네, 이쪽에 또 내부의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고요. 침대 놓여 있고, 네, 바로 이래 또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네. 자, 이제 저희는 또 다른 동, 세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마지막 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개 동 중에 마지막 동인데요. 저희는 지금 마지막 동 2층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약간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욕실이 이렇게 중간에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이 방인 것 같아요. 여기도. 네, 여기도 네, 방이네요. 이쪽 창으로 통해서 남해 바다가 조망이 되고요. 이렇게 침대가 놓여 있고, 여기도 내부에 화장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거실 중앙에 이렇게 크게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방으로 바다를 바라보면서 식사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앞쪽에 베란다가 좀 널찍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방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쪽에도 침실이 준비되어 있고, 네, 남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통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자, 저희는 이제 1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2층에서 1층으로 내려왔는데요. 기본적으로 2층하고 구조는 좀 비슷한데요. 불을 좀 켜볼까요? 네. 불을 켜고 이쪽이 거실이고요. TV도 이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 네.
네, 이쪽은 이렇게 앞에 스파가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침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 이 방도 남해 바다가 너무 예쁘게 들어오고요. 저쪽에 검산도 보이네요. 검산, 보리암이 있는 검산도 보이고요. 네, 앞쪽에는 이렇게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수영장 앞에는 또 바베큐 같이 할 수 있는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대식구가 동시에 식사할 수 있도록 큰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도 역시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방도 볼까요? 이쪽 방도 침실이 있고요. 내부에 욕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마감은 화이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영상으로는 이 고급스러움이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주 고급스럽게 바닥은 화이트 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공이 되어 있고 천정도 화이트, 벽면도 화이트, 포인트만 블랙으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로 이동하는 창 같은 경우에는 폴딩 도어로 해서 굉장히 불편하지 않도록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남해에 소재한 그런 물건인데요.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7개 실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특징은 보통의 커플룸이나 원룸이 아니고 투룸의 큰 거실이 이렇게 설계되어 있어서 단체나 여러 가족끼리 놀러 오실 때 이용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건물 외관은 굉장히 현대식으로 이렇게 화이트와 블랙으로 이렇게 화이트에 블랙을 포인트로 이렇게 지어진 그런 건물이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절벽 위에 이렇게 물건이 입지하고 있고요.
개인적인 프라이빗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각 동마다 별도의 수영장, 스파 시설이 객실마다 준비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앞에 아까 영상을 통해서 갯바위들이 보였을 텐데 남해에서 나는 볼락, 우럭, 감성돔 이런 어종들이 풍부하게 잡힌다고 해서 전국에 있는 강태공들이 굉장히 즐겨 찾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멋진 공간에서 낚시하시고 가족끼리 즐기시는 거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이 물건 굉장히 멋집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한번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